3스텝의 5번. 좌표평면 위에 두 원 C1, C2가 있다. 근데 C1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 위를 움직이고. 그러니까 C1이라는 원은 여기가 X축이 있고 여기가 Y축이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어디를 움직이냐면 Y는 마이너스 X. 중심이 Y는 마이너스 X. 여기 위에 있어, 중심이. 그러니까 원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그 다음에 C2는 반지름의 길이가 2이고 Y는 2x 위를 움직인다. 중심이. 그러면 Y는 2x는 기울기가 좀 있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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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두 원이 움직이는 영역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 y는 마이너스 x 위에 중심이 있는 원은 여기하고 여기를 연결을 해보면 이 부분만 이렇게 움직이겠잖아. 이 부분. 이 부분은 움직이겠지. 그 다음에 y는 2x의 중심이 있는 원, 반지름이 2인 원. 얘는 이런 식으로 여기를 움직이겠지. 이쪽으로 이렇게. 되니? 그러면 공통 부분은 어디야? 두 원이 움직이는 영역의 공통 부분은 여기겠지. 요 도형의 이름은 뭐겠냐? 평행사변형. 우리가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을 구해서 이 점하고 이 점을 구해가지고 좌표로 나타낼 수 있다면 얘가 밑변, 얘를 밑변이라고 하면 높이가 얼마게? 얘가 높이가 되는 거지. 얘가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 아니겠냐? 이겠지. 요 반지름이 1이니까. 이 원의 반지름이 1이니까. 그러니까 이 점하고 이 점만 구해내면 되는 거야. 이 점하고 이 점을 구해내면 되는 거야. 어떻게 구해낼까? 요 직선 기울기 뭐냐 이거? 2지 2. Y는 2x. Y 절편은 뭘까?
Y절편. 봐봐. 2x 플러스 뭐 b라고 이렇게 놓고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0,0에서부터 0,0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얼마면 되겠어? 2면 되겠지? 2. 얘들을 빨간색은 다 반지름이 2짜리니까. 그러면 자 0,0에서 이거 넘기면 루트 5, 0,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0, 0 대입하면 절대값 b 이렇게 나오지 않겠냐? 얘가 2겠지. 예. 그럼 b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겠지. 그러면 얘는 y절편이 음수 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2루트 5겠지. 됐냐? 얘는 뭐겠어, 얘? Y는 여기는 y절편이 양수 쪽에 있잖아, 지금. 양수 쪽에. 그지? 그러니까 얘는 y는 2x 플러스 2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우리 이거 구하면 되잖아, 이거. 이거. 여기 2점하고 2점 좌표 구하려고 하잖아, 우리가. 얘는 기울기가 뭐니? 마이너스 1. 자, 잘 봐봐. 얘는 방정식 안 쓰고 구할 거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야? 1이잖아, 1. 여기가 1이면 여기도 1이고 여기 루트 2지. 1대 1대 루트 2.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잖아. y절편만 찾으면 되잖아. 기울기 아니까. 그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지. 마이너스 루트 2. 얘가 마이너스 루트 2. 위에 있는 게 플러스 루트 2지. 얘가 플러스 루트 2야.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됐니? 자, 그러면 이 점을 A라고 하자. A. A 좌표, B 좌표를 구할 거야. A 좌표는 누구랑 누구의 교점 구하면 되냐? 얘하고 얘하고. 얘가 자 A 구하기, A 구하러 가자. A의 좌표 구하기. A. 자, y는 2x 플러스 2x 플러스 2루트 5. 얘하고 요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2의 교점을 찾으면 A점의 좌표 나오겠지.
우리가 A의 X좌표만 구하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A의 X좌표와 B의 요것만 구하면 요거 무슨 삼각형이야? 얘 무슨 삼각형이야? 얘 기울기가 1이니 마이너스 1이니까 요거 무슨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러니까 A의 X좌표와 B의 X좌표 차이만 구하면 1대 1대 루트 2로 AB의 길이 구할 수 있겠지. 자, A의 X좌표는 요거 넘어가면 3, X는 뭐니? 3x는 마이너스 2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지? A의 X좌표만 구할 거야. X는 3분의 마이너스 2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여기 B점을 구하려면 요놈하고 B점 구하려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러니까 B점을 구하려면 B점의 X좌표만 구할 거다. 자, 2x 마이너스 2 루트 5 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2 하고 연립해서 풀면 되지. 넘기면 3x는 2 루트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야, 여기에서 마이너스 얘한테 마이너스 붙이면 얘 나오냐? 얘한테 마이너스 붙이면 얘 나오냐? 아니지. 얘의 x좌표하고 얘의 x좌표가 원점 대칭이니까 얘의 x좌표하고 얘의 x좌표가 지금 절대값이 같은 거야. 여기 얘 구해놓고 얘한테 마이너스 붙여서 얘 구하면 안 돼. X는 3분의 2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니. 그러면 여기의 길이가 뭐니? 얘의 길이가. 요놈에서 요놈을 빼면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루트 2 곱하기 얘에서 얘 값 뺀 거야. 그럼 뭐가 없어지니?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없어지지? 똑같으니까. 그럼 뭐냐? 3분의 4 루트 5. 3분의 4 루트 5. 이렇게 된다. 자, 이제 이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넓이는 이거 3분의 4 루트 10 곱하기 아까 높이가 얼마라 그랬지? 요거 얼마? 2 2 2. 그러면 여기가 3분의 8 루트 10 이렇게 되지.